국어, 5학년 국어합니다. 자, 잘 풀어왔는지 모르겠습니다. 숙제가 좀 있어서. 자, 추석 연휴 때는 공부하기 좀 힘들었을 것 같기는 한데. 자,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다 못했으면 또 여기서 좀 해야죠, 뭐. 자, 11번 보니까 글 가에서 민주가 날마다 핑콘 카페를 들여다본 까닭이 뭐예요? 서영이를 반박하려고 했었죠. 어떻게 반박하나 그랬어요. 그리고 위에 글을 조금만 보고 올게요. 여기에 보면은 여기에 글에 다 나오고 있어요. 혹시 서영이가 무슨 반박글을 올리지 않을까? 이런 게 11번과 관련된 내용이었고요. 이제 흑설공주에 대한 분노가 글에 올라왔었어요. 그 다음에 엄마 아빠에 대한 자부심과 사랑 이런 것도 있었고 흑설공주의 글이 모두 사실이 아니라는 걸 당당하게 올린 거. 이게 12번과 관련돼 있는 거예요. 12번으로 바로 가겠습니다. 서영이가 올린 글, 그래서 1번, 2번, 4번이 되겠습니다. 지금 방금 밑줄 그은 거 참고하면 되고요. 자, 13번에서 흑설공주가 올린 글의 내용이 원인으로 다에 일어난 일이 뭐예요? 민서영이 이제 증거 자료로 사진을 올리게 되었죠. 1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14번은 어떻게 될까요? 여기에서 이제 이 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점이 있어요. 싫어하는 사람을 괴롭히려고 막 그냥 박박 우기면서 공격하고 못 살게 굴면 안 돼요. 그건 정말 나쁜 짓입니다. 우리 정말 그러지 맙시다. 하나님을 믿는 우리로서 그런 나쁜 행동은 정말 의롭지 않고 언젠간 자기가 당하게 돼 있어요. 그런 건 안 돼요. 그 다음에 그래서 이 글의 주제는 대화 예절을 지켜야 한다는 거죠. 우리가 있잖아. 얼굴로 자기 이름을 가릴 수 있고 얼굴을 가릴 수 있다고 해서 아무 글이나 아무 말이나 하면 절대로 안 되겠습니다. 자, 서술형 평가에서 여기서도 보면은 여기 보니까 막 사진하고 동영상이 올라와 있죠. 여기 사진, 동영상 이런 게 올려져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를 함께 보면서 글을 읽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2번에서는 틀리기 쉬운 문제인데 이제 허준이 뜸이나 침을 이용해서 마을 사람들을 치료하고 있죠. 그래서 치료 장면을 열심히 치료하는 것을 연달아 보여줍니다. 연달아라는 말은요, 계속, 계속 이어서, 계속 이어서 보여준다고요. 계속 계속 이렇게 열심히 밤새도록 치료하는 모습을 표현하기 위해서 그랬어요. 자, 두 번째에서는 이제 뭔가 이상한 낌새를 느끼죠. 주위를 두리번거리고 뭔가 곰곰이 고민하는 이런 모습들을 가까이 보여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3번으로 가겠습니다.
3번에서 이 김득신이라는 사람이 포기를 안 했어. 실망은 좀 했을 것 같긴 한데 실망은 했지만 포기하지 않았어요. 꾸준히 노력했다는 거. 선생님도 그래야 되겠습니다. 본받습니다. 그래서 4번은 난이도가 높다는 건 어렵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허수아비 하이디 막 이래가지고 다른 사람에게 예의를 갖추자. 인터넷이라고 해서 예의 없게 공격하고 그런 것은 안 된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6단원으로 벌써 들어갔네요. 다음 주에는 선생님이 조금 뒤에 나오는 앞단원부터 1단원부터 좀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복습하는 거 얇은 책을 한번 해볼게요. 준비하세요. 얇은 책. 자, 어떤 문제에 대해서 찬성과 반대편으로 이렇게 찬성 의견이 다른 거, 이게 토론이에요. 토론하고 토의하고는 다릅니다. 토론은 의견이 서로 달라야 돼요. 자, 그래서 문제가 무슨 문제점이 있어야 되는데 1번에서 교실 청소 당번을 정하는 건 문제 자체가 아니에요. 문제점이 아니에요. 그리고 쓰레기통을 없애자 이런 거는 쓰레기통이 있어야 된다 없어야 된다 이거는 쓰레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런 의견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찬성과 반대가 있는 거죠. 문제점이 있기 때문에 토론하게 됩니다. 자, 2번에서는 어떻게 되냐. 조사 범위가 적절한지, 출처가 정확한지, 믿을 만한 전문가를 면담을 한 건지, 그런데 이거는 평가에 대한 건 아니죠. 지금 여기 문제에서는 조사 자료를 평가하는 거기 때문에 전문가를 면담한 자료가 맞나 안 맞나 이런 거는 아니라고 볼 수 있어요. 이거는 면담 자료를 평가할 때 쓰는 거고요. 설문조사는 전문가를 만나지를 않아요. 그래서 이거는 관계가 없습니다. 라도 맞고요. 자, 3번에서는 자기 편의 주장을 요약하고 뭐 이런 내용들 한번 볼게요. 주장을 요약하고 그다음에 자기 편 주장의 장점도 정리하고 이런 거니까 주장을 뭔가 다진다, 주장을 뭔가 잘 정리한다라는 부분에 해당합니다. 자, 일상생활에서 토론이 필요한 경우 이런 거에 대해서 나오고 있는데 여기 이제 초록색 옷 입은 여자애가 학교 앞 불법 주차를 한 차가 너무 많아. 그리고 차가 너무 빨리 달려서 위험해. 뭔가 교통 문제에 대한 1번은 요거에 관한 문제인데 자, 차가 너무 빨리 달린다는 거, 그 다음에 불법 주차한 차가 많다. 차로 인한 그런 문제입니다. 둘 다. 그리고 토론이 필요한 경우가 아닌 거는 누구냐? 수호예요. 왠지 보겠습니다. 수호는 이거는 문제점이 아니에요. 뭔가 의논하는 거죠. 토의, 뭐 의논. 의논하는 거에 관련된 거 토론은 아니에요. 이제 연석이 같은 경우는 스마트폰 문제예요. 스마트폰이 집중력을 떨어뜨리고 학교 공부 학습할 때 방해가 되는 요인이 되니까 그게 문제가 되는 거라서 이런 걸 토론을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외부인이 와서 은지 같은 경우는 쓰레기가 많아진다. 학교 운동장을 개방을 하니까 학교 사람들도 아닌데 막 와가지고 쓰레기를 버리게 된다. 이게 문제점이 있어서 토론을 하는 겁니다. 자, 3번 세연이가 말한 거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에서 3번에 두 가지가 나오고 있는데요. 우리가 지금은 착한 사람이 아닌 것 같다. 이건 뭐 착한 사람이 되겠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의견이 되겠다는 건 지금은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든다. 그래서 좀 별론 것 같다라고 했고, 안녕하세요와 같은 이게 첫 번째 의견. 전통적인 인사말이 우리가 지켜야 하는 것이 아닐까. 안녕하세요. 이게 굉장히 이제 일상생활에서 많이 쓰는 전통적인 그런 인사말인데 이거를 지키는 것도 좋지 않을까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4번과 5번에 관련된 내용이 이유가 있었어요. 까닭이 있었어요. 그 다음에 4번에서 민규가 자신의 의견을 세연이에게 이해시키려고 했는데 근거를 들어서 처음에는 잘 말을 하다가 <laughs> 여기서는 근거를 잘 들어 얘기했는데 그 다음에 이제 막 너무 세게 주장하려고 상대 기분을 상하게 아우 너는 왜 그렇게 계속 불만을 얘기하니 이러면서 좀 더 좀 세게 나가고 있습니다. 이런 거는 좀 알맞지 않겠죠? 자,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여기서 보니까 이제 표를 보면은 아이들이 희망하는 직업이 연예인이 너무 많아. 그지? 여기 봐봐. 연예인이 너무 많아. 그리고 전체는 32명이었대요. 32명을 조사를 했대요. 그 다음에 자신의 꿈이 연예인으로 바뀌었다라고 말한 애들이 되게 많대요. 9번과 관련 있는 내용이었고요. 또 밑으로 가다 보면은 여기 이제 그래서 우리가 꼭 봐야 할 거를 이렇게 순서대로 나오진 않아요. 직업의 선택은 유행이 아니라 자신의 적성, 흥미, 특기를 고려해야 되는데 유행한다고 해서 다 그거를 따라가는 건 이건 5번. 예, 5번과 관련 있는 내용이었어요. 요거는 좀 아닌 것 같다는 내용이었고요. 그 다음에 직업평론가를 만났죠. 그래서 면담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건 전문가를 만난 거예요. 10번에 관련 있는 표현이었어요. 그래서 면담했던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글쓴이의 주장은 직업 선택이 자신의 적성이나 흥미, 특기를 고려해서 이루어져야 한다. 이런 주장이었어요. 자, 6번에서는 뒷받침하려고 이제 면담을 했다는 거, 그 다음에 설문조사를 해서 이렇게 쫙 표로 만들었었죠. 그래서 3번, 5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전체 조사 범위는 32명의 반 친구들을 조사를 했고요. 그 다음에 가장 많이 응답한 게 연예인이었어요. 연예인을 어렸을 때는 많이들 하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자료의 타당성, 자료가 이게 참 타당한가, 알맞은가 이런 거를 평가하려고 했는데 4번은 읽는 사람이 좋아할 만한 자료인가, 이거는 아니에요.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뭔가 근거가 딱 있는지 뒷받침할 게 출처가 딱 믿을 만한지 그런 걸 봐야 합니다. 그 다음에 9번에서 자신의 꿈이 연예인으로 바뀌었다고 하는 학생이 엄청 늘었죠? 그 다음에 10번에서 보니까 이제 더 믿을 만한 근거 자료는 다였어요. 왜냐? 전문가의 말이기 때문에 학생들의 의견보다는 전문가, 좀 더 어른들이 그 부분에 대해서 조사를 많이 한 어른들이 여기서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친구들 요거 문제 답 써야 합니다. 답 안 쓰면 안 돼요. 자료의 출처가 믿을 만한지 여기에 다 답을 꼭꼭 쓰세요. 특히 제이야. 제이야 답을 써라. 그 다음에 이 범위가 적절한가. 또 범위가 뭐 두 명한테 물어보고서는 설문조사했다고 하면 안 돼요. 어느 정도 많은 사람을 조사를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전문가를 면담한 건가, 엄마한테 물어본 거는 전문가가 아니에요. 엄마가 만약에 그쪽에 관련 있는 직종이다. 그러면 엄마도 전문가가 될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직업에 따라서 전문가를 뽑아야 돼요. 그쪽 분야 관련 있는 직업을 갖고 있는 전문가여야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는 참 주말을 추석 지나고 나서 짧았죠? 너무 좋았죠? 수고했습니다. 안녕.